안녕하세요, 램코기입니다. 이번에는 조이를 해볼 건데요. 조이는 와일드리프트 미드챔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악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스킬들의 활용도가 높아 플레이어의 역량에 따라 성능이 갈리는 챔피언입니다. 특히 궁극기의 활용도가 아주 높은데요. 그래서 보통 5렙 찍기 전까지는 minion 먹으면서 poking도 간간히 해주며 사리다가 궁극기를 찍고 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교전이 가능합니다. 템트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발은 마나의 장화를 가주시고 1코는 루덴, 2, 3, 4코는 무구, 부여왕, 아바돈을 상황에 맞게 가주세요. 그리고 추가딜을 넣는다면 지평선이나 리베, 보호막 견제를 한다면 삼지창, 치감을 간다면 모렐로를 가주세요. 그리고 룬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교전을 시작해줄게요.
안녕하세요.
그웬이 갱을 와서 일단 빼줄게요.
못 맞췄지롱.
재정비를 해주고 다시 돌격.
안녕하세요.
아, 그웬 진짜 킹받네요.
꺼져.
결국 안전하게 도망가는 아우솔. 자, 이제 누가 도망가야 하지?
꺼져. 안녕하세요.
역시 와리는 팀게임이지.
목표를 포착했다.
이번엔 이래를 노리러 가줍니다.
안녕하세요.
아주 나이스하네요. 전령을 두고 교전이 일어났어요.
안녕하세요.
Nope.
다행히 저희가 이겼네요.
안녕하세요.
포탑 아니라고 안 맞을 것 같아.
목표를 포착했다.
바로 견제하러 가줍니다. 와, 이걸 이렇게 해? 불치야 어디 가니? 나한테 죽어야지. 직관 아우솔이 바로 bottom 간 것 같아서 bottom 로밍 가줄게요. 역시 여기 있었네.
안녕 자기.
잘 가고. 잠깐.
爱与被爱，命运叫人释怀。这次我不想你走，得到是一毒药。
바로 각개전투 준비하는 조이병. 무전후의 참혹한 죽음에 아우솔이 의리 없이 촬영하네요. 바로 사이드 운영하러 가줍니다. 불치가 견제왔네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니 무슨 사이드 견제를 3명씩이나 오네요.
Nope.
어우 빡세네요.
안녕하세요.
안녕 자기.
역시 특급사수 조이병. 불치도 주인 곁으로 보내줍니다. 1차 메고 용까지 쳐줄게요.
안녕하세요.
부여왕이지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저격 준비하는 조이병.
안녕 자기.
포상휴가 받겠네요.
안녕하세요.
외친 김에 한 번 더 교전. 어우야 조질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스트라이크! 바론각 나왔네요. 으아. 바로 참교육 해줍니다. 어디서 팔을 함부로 뻗고 있어. 아, 위치가 안 닿네요. 여유롭게 바론 쳐줍니다.
안녕하세요.
응? 편집하면서 봐도 뭐 한 건지 모르겠네요.
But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자, 이제 뒤에서 간 보면서 하나 둘씩 저격해줄게요. 우물로 가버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한 번 더 준비. 크크크크크크. 마지막 저격 준비.
안녕.
깔끔하게 성공해줍니다. 끝.